납?
네. 바란스를 봐야 되는 거니까 차에.
아, 일부러 붙여놓으신 거예요, 아까?
아니요. 제가 일부러 붙인 게 아니라 타이어를 교체하고 탈거하고 휠에서 타이어를 빼면 이건 무조건 봐줘야 돼요.
어.
그럼 차를 지속적으로 이제 좀 과하게 회전을 한다든지 뭐 차를 막 타는 경우는 축이랑 완전 돌아가는 거예요?
하면 틀어주겠죠? 타이어가 단 상태에서 힘을 딴 데로 받으니까 틀어지겠죠. 밸런스는 영원하지는 않죠.
음, 음,
근데 밸런스가 안 맞으면은 시속 돌아다니시면은 구간에서 핸들이 떨림이 와요.
음.
중심축이 안 맞으니까, 돌아가는 원형이 안 맞으니까.
정상인 거죠?
아니요, 이거를 00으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돌아간 거예요, 지금?
돌아가서 한번 돌려서 이제 중심축이 이 정도 틀어졌다, 이거를 맞춰달라, 15g, 25g 붙여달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아, 그래서 납을 붙여가지고.
네,
그럼 이거를 신차가 나올 때도 이렇게 해서 맞췄단 얘기예요?
다 이건 100% 다 해야 돼요.
그럼 이거를 딱 처음에 설계해서 만들었을 때 축이 똑바로 안 맞는다는 얘기네, 절대로?
타이어가
미세하지만.
원형처럼 보이는데 원형이 아니에요.
음.
휠이야 뭐 깎았으니까, 인력을 깎았으니까 원형이라고 치는데,
아, 이 고무도 지금 고무 자체가 또 밸런스 잃었을 테니까 그런 것도 있겠구나.
얘 이렇게 휠을 봤을 때 휠은 원형이라고 치고 기계로 깎았으니까, 얘는 이제 어차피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원형처럼 보이지만 얘는 원형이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리고 고무 이제 재질 따라서 무게축이 조금씩 틀려서 휠하고 얘하고 했을 때 무게축이 틀리겠죠.
음, 음, 네,
네, 얘하고 얘하고 일체형이면 똑같을 텐데 얘하고 얘하고 지금 일체형이 아니잖아요.
네.
이렇게 봤을 때만 일체형이지 얘하고 얘하고는 한 몸이 완전 완벽한 한 몸이 아니니까 아무래도 돌아가면서 조금 틀리겠죠.
음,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 위치를 밸런스라는 걸로 갖고 납으로 해서 그 위치를 맞춰주는 거죠. 무게 중심을 똑같이 돌아가게끔.
음, 음. 아, 납 붙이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타이어가 닳으면 얘도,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자주 확인하셔야 돼요.
네.
근데 가격 차이가 저런 심볼들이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같은 사이즈의 같은 모델에 패턴이 똑같은데도
우와.
가격 차이가 몇만 원씩 나니까 타이어 한 짝이. 근데 얘네 이제 심볼들이 붙어 있는 거는 걔는 없을 거예요. 들어가는 게 OEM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걔는 없을 거예요. 심볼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으니까 타이어마다 다
음.
없을 수가 없죠. 이거 중고 차량. 근데 제조사 마크가 없는데 그냥 저거 그냥을 똑같이 받으면 안 되지.
음.
<laughs>
그럼 인터넷에서 싸다고
싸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네요.
네. 이런 거를 알려주는 데도 없고 거의 얘기도 안 하니까 이제 그런 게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